좋아, 도끼 품어. 도끼 품어. 해봐. 어, 그래?
오, 야, 오리머리는 칠이 먹이자.
그래.
너무
<laughs> 야, 안 돼.
다 내놔! 어딨어 우리 머리?
<laughs> 어, 미친 애 같아. 귀신 들렸다.
족발처럼 뜯어먹던데 방금 사진 보 영상 보니까.
아. 어, 근데 성진이 막 뭐라고 하고 꼬셨어?
제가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별풍 쏴주시면서
어. 아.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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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자, 일단 칠 위입니다. 여기서 쓸 거 있어? 칠 티어 매치 쓸 거야?
저 감옥 들어갈게요.
근데 감옥도 랜덤으로 가야 돼. 안 되잖아.
이것도 룰렛이자.
어, 자, 돌립니다.
룰렛, 룰렛, 룰렛.
아, 저희도 넣으라고요? 난 가고 싶어.
어, 우리 다 넣으면 안 될까?
<laughs> 아, 아 오케이. 덕구까지 넣어줄게.
칠이냐?
모리.
어?
자, 안 좋은 거다.
가요.
아, 칠 티어 매치 주주 언니가 어떡합니까?
자, 죄송한데 저희 가서 그대로 앉아주시면 돼요.
칠 티어 갑숙이라 해도 되나요?
<laughs> 어, 되지. 근데 갑자기 있어? 섭외를 해봐.
한번
게임 한 판, 게임 한 판 해야 돼. 들어와. 강덕구 일로, 강덕구 일로. 적당히, 적당히 해라, 게임. 네 실력대로 해.
자, 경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칠 티어 매치. 칠 위가 이길 수 있을까?
어, 음.
야, 이거 한번 먹자. 어, 이거 한번 먹으면 좋은데?
어? 간다 간다 간다!
뭐야, 칠이야. 아니, 칠이야. 이걸.
싸먹기 싸먹기!
좀, 좀.
어.
어? 먹은 거 아니야? 어, 어, 너 잘 싸운, 어, 잘, 다 먹어, 다 먹어. 당겨, 당겨. 아, 당겨야지. 컨트롤하라고, 칠이야. 어, 그렇지. 와.
와!
내가 봤을 때 칠이가 더 잘한다고.
좋았다 좋았다.
아, 지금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싸워봐야, 어, 그렇지. 그, 오, 어, 딱 성큰 다 깨질 때 가는 거.
그치 그치. 아직 후속이 안 왔거든요 저기. 님이 그러면 칠이가 좀 싸먹으면?
어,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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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제발, 제발, 뚫려라, 먹혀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생산하면서 죽이면?
야, 히드라 많아, 히드라 많아. 어, 이겨.
생산하면서 싸먹으면? 후속이 아직 안 와요.
후속이 없어. 아, 얘 뭐야?
아 이제 와요. 이제 오는데
아, 근데 이거. 아, 없네.
칠이 후속이 더 빠르긴 해요.
아, 근데 없다, 없어. 아, 너무 많다. 이건 안 좋아.
아이고.
시간도 아깝다.
<laughs>
이거 다음에 순서 누구야? 주주야?
그 근데 성재쌤이 저 그 턴 넘기기로 저 넘기고 또 칠이 하자고.
아, 또 칠이야?
네.
또 칠 티어랑 해야 돼?
나와보세요. 그 칠
성공기기 쓰고 갑숙이를 한번 더 해. 다른 칠 티어가 더 빡세.
근데 아니 근데 왜 저 칠 티어랑 또 해요?
두 번 써야 돼.
두 번, 두 번, 두 번
우리 써야 돼.
하나 한 번 더 있어서
써, 두 번 써야 돼.
어차피.
어차피 해, 너.
어차피 써야 돼. 근데 네가 그나마 희망 있어.
해!
예.
어.
일로 와봐. 내가 저 줘줄게.
빌드 준다 빌드 준다.
할만해, 할만해. 유탈 움직임 딱 이렇게 시켰거든. 할만해, 할만해.
보고 있어, 씨.
그게 그래서 얘기한 거야. 자, 자리 좋고요. 방풀까지 예상해서 지금 얘기했는데 게임 방풀은 안 할 거라 믿습니다.
네. 네.
자, 오드론입니다.
네?
오드론이요. 화면 보여드릴게요.
아니에요? 아 맞다. 그리고 저거 뭐지?
가자.
저거 날아가는 애가 왼쪽으로 쭉 가고 있어요.
어, 원서치야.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오, 그렇지.
쭉쭉쭉쭉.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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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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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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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
때려! 때려! 어때? 제발!
마리, 아, 마리.
어때?
마리.
지가 지가 죽였고 일단.
아, 아, 제발.
제발! 아니야, 해야 돼!
아, 제발, 왜 이렇게 못해.
아, 피 너무 많이 빠졌어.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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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리 남았는데.
아야야, 제발! 제발!
땡겨!
아니 이거 죽을 인정을. 야, 이거 네 마리 들어오면 이겨!
아, 제발.
땡겨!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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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이걸 못 이겨?
야, 아직도 귀, 아, 근데 이거는 좀 아쉽다. 안 해봤다고 하긴 했거든, 많이.
네.
드론 나오면 나갈게요.
나.
링이면 승부 보고. 아.
제 생각엔 치리가 아까 그 사약을 마셔야 돼요.
하던 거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네, 옛날에. 아이, 이거 또 하던 거 드립이야. 아바타 공방 갑니다. 와, 몰이 개편해 보인다.
저게 꿀이에요, 감옥이.
감옥이 제일 부러워.
그래, 감옥이 꿀인 것 같아, 진짜로.
진짜로.
감옥이 진짜 벌칙은 핸드폰을 뺏는 거예요. 그리고 고양이도 나오게 해야 돼.
그치.
네.
그래야 진짜 벌칙이지, 사실.
관전자가 많은데?
뭐야, 관전자 왜 이렇게 말해?
뭐야?
뭐야? 야, 관전자 뭐야?
관전자가 두 명 뭐야?
너 우클릭으로 쭉, 우클릭으로 쭉, 우클릭으로.
얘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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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ealot 한 마리만. 좆될 뻔했다. 어, 어. Zealot, 자, zealot 한 마리만. 어, zealot 한 마리만 우클릭이야. Zealot 한 마리만. 어, 그치. 쭉 가. 어택 땅 찍어. 어택 땅 찍어. 어. 무빙, 무빙 클릭이 안 됐잖아!
무빙이 일로 보내는 거 아니에요? 어잉?
옵저버가 나간 거야.
아, 놀래라.
볼 것 같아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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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 아, 빼요?
아니, 게임을 나가라고.
아, 아.
너무 여유 있어. 전쟁 게임인데. 애가 너무 이제 교양이 있어서 느려. 뭐든지 차근차근 하나 하나 다급함이 없어.
절대 안 넘김. 무빙 하루 종일 찍고 있어.
자, 스폰 누구랑 하지? 야, 우리 쿠폰 뭐 남았냐?
십이 하시나?
선 넘기기 하나랑 덕구 스폰 두 개 남았네. 왜 이렇게 가난하냐?
하나 다 잃었어.
민지야, 덕구랑 단판 스폰 가능?
아, 그럼요, 그럼요.
오케이. 우리 가진 거 다 썼어요. <laughs> 일 승은 해야 돼. 덕구가 찬스인 게 진짜 열악한 곳이래. <laughs>
어, 앞마당에 벌써 이제 나갔어요. 넥서스를.
아, 셔틀 찍었네.
어, 넣었다.
와.
아.
아.
어?
아니, 아직 괜찮아.
아.
아직 괜찮아. 아직. 아, 근데 탱크가 이거 쏘지 마!
아!
어, 안 쐈고? 아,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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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벙커 때려라, 벙커 때려라.
아, 제발.
왜 풀어, 이씨!
에? 왜 풀어, 왜 풀어?
왜 풀어? 아니, 이거 지금 그냥, 그냥 딜 넣는 게 나은데.
아.
아!
저희 시간 절약해볼까요?
어, 잠깐만. 넥을 깼다?
어, 뭐야, 내, 내 개 깨졌는데?
어, 오케이 깼어? 어?
차라리 한번, 한번 던져주는 느낌으로 이거 받아 먹고.
와주나? 던져주나? 던져주나? 어, 죽였고요.
어, 짤먹이다.
어차피, 야, 탱크 하나밖에 안 잡혔고. 이거?
굿. 언택!
언탱? 언탱?
언택은 신이야, 언택은 신이야. 왜, 왜 봐?
오케이, 받아 먹었어, 한번.
나이스, 좋다, 좋다.
여기서 지지네.
아.
아, 여기서 지지네.
아. 얼음 땡.
야, 모리야! 희망적인 소식.
모리야. 모리야, 룰렛 돌려야지.
룰렛 타고 가, 룰렛.
아, 씨발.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왜 그만해, 뭐야. 그만 좀 해, 진짜.
오늘 게임 제일 많이 했어. <laughs> 아이고 뭐야.
머리야 한 번 더 돌려!
이게 X 크다 이거 진짜로. 아이씨.
아씨.
감옥 또 가네 씨. 아 진짜 꿀 왜 이렇게 빠는 거야. 안 파나고 감옥 가. 아 이거 진짜 상 아비타 어딨어?
아비터가 나와야 되는데.
아비타 어딨어?
아니,
안
드라군 돌아가고 있어.
와.
찍었어?
와!
아, 이거, 아, 이거 꽁승인데?
아 진짜 꽁승인데?
아직
야 이거는 솔직히 그냥 꽁승이야. 모리가 너무 못했어 이번 게임. 드라섭 지금 찍네 와. 그래?
어,
어.
찡찡거렸대.
끝나셨다.
육 승이야.
왜 전혀 기뻐하지 않지?
나이스 나이스.
자,
그리고 칠이 세 개, 주주 두 개.
자 누구부터 돌릴래요?
너부터 해. 너 세 개니까.
제발. 제발.
제발 일승 진짜 마이너스만 뽑지 마 진짜.
제발.
칠 티어 매치, 칠 티어 매치.
아.
아바타 신. 아, 아, 아이씨 진짜 못 뽑는다.
아, 아, 씨.
와 소름 돋는 거 알죠? 모리가 세 시간 만에 이겼는데 날렸어.
아니 이거 황금 열쇠가 아니라니까?
아 뭐야? 아바타. 아 덕구 아바타.
아, 도대체 아바타 애들이 몇 개 쓴 거야?
이거 내가 두 번 할 수 있거든? 일단 내가 공방을 빨리 할게. 그냥 이 승을 빨리 채워보자 어떻게든.
네.
오, 오, 좋은데, 오, 좋은데, 먹어, 먹어, 먹어,
와. 와.
저거 하지 마라. 자, 다, 다, 다음 게임 할게요. 예, 지주지.
네.
저그가 감도가 되게 중요한 종족이야. 감도가 안 맞아서 토스로 하게.
지금
자, 진짜 개패입니다. Dragoon은 왼쪽으로 당겨. 골리앗을 잡아줄 거니까. 캐리어로 이걸 잡고. 이런 식으로.
와.
마지막은 테란 할까? 저그전 할까? 토스전 할까? 덕구가 보고 싶은 거 해줄게.
아, 하고 싶은 걸로 해. 난 그런 거 없어. 이겨주기만 해, 제발.
링으로 막으려고 하면 안 되고, 어, 요렇게 됩니다, 게임이.
어, 오케이.
어.
사이즈가 이게 완성이 됐잖아.
쌤 아까 리
우린 왜 하나? 얘는 불러도 하나?
우리
어, 모리는 원래,
아,
감옥 끝난 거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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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요?
끝났어.
아직 머리 한 오 분
이제 와야 돼, 모리.
아, 진짜.
남긴 했는데 괜찮.
뒤질래?
<laughs> 채팅 치는 거 봤지?
아, 일로, 아, 일단 일로 와.
와, 근데, 아, 쟤 괘씸죄는 좀 줘야 돼.
와. 아, 너 일로 여기.
어, 왔네, 왔네, 왔네. 어.
와, 이, 와, 이 표정 뭐야?
와, 표, 어, 뭐야, 표정 뭐야.
이 썩은 표정 뭐야? 이 썩은 표정 뭐냐고?
덕구야, 속 이런 생각났다. 우리 어차피 억까 방송이잖아. 이십이십에서 오리 머리 먹이자.
아, 진짜!
아, 맞네, 맞네.
너 게임 다 할래? 우리 머리 먹을래?
자고 가는 거였네.
게임 할게요.
아.
와, 근데 나는 승밖에 안 챙겨줬는데 이 마이너스 이승 뽑은.
야, 나는 오디오라도 채웠어. 너는 뭐 했어?
<laughs>
두 시간 누워 있었잖아.
야, 그, 야, 그 뽕.
모두가 행복한 아이디어 떠올랐어요.
뭐죠? 뭐죠?
모리 대 칠이에서 일 승 추가할게요. 대신 진 사람 오리머리. 지금 둘이 싸우고 있잖아. 스타로 승부 보는 거야. 대신 우리 일 승 추가해줘. 대신 진 사람 오리머리 먹자. 나도 먹어줄게. 내가 제안했으니까. 대신 나는 승자 맞추기로.
아, 그럼 내가 나도 한 명 한 명씩 해.
야, 야, 주주 너도 걸어.
아, 저도 걸어요?
어, 승자 맞추기 걸어. 이거 붕어즙 승자의 즙. 자, 각자의 생각 얘기합시다.
저는 칠이.
나는 모리. 왜냐면 난 이유가 있어.
응.
너무 푹 쉬었어. 분명히 칠이보다 컨디션이 좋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저는 오히려 모리가 졸려 보여서 칠이 했어요. 나 같은 느낌이었는데.
어, 어, 칠이 칠이 모리.
나 칠이. 나 덕구 칠이.
오케이.
칠이 칠이 머리.
비비에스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비비에스, 비비에스.
아, 이거 비야.
옆구리. 어.
아.
가자, 붕어즙 가자.
겉을 좀 잘라주죠.
이거 뭐야? 이거 옵저버야, 옵저버.
<laughs> 흰색으로.
어, 자, 일단 취소했어. 대처볼게요.
응?
취소하고 성큰? 어? 아 근데 성큰 오른쪽 위치가 너무 안 좋다.
아, 이거 뭐야, 위치가 왜 저래? 쟤도 진짜 멍청.
아 잠시만요. 어, 어 근데 이거 욕심내면 안 돼. 야 욕심내면 안 돼. 아 잠깐만. 아 진짜 욕심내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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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너가 더 명.
와 근데 얘 진짜 못한다, 우리는. 얘 사람 아니다.
어, 야, 야, 잠깐만.
얘.
아 이거 누가 이기... 와! 크랙 플레이 한다 얘. 야 얘 뭐야. 칠이 크랙 플레이해. 아 이게 지금, 야 이게 미친 크랙이야 지금.
나이스.
아.
나이스.
어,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붕어즙이 좋다잖아요.
어.
그래요? 앞마당 쪽에 나가는 거.
어, 앞마당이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는 사, 풀벙이면 막아.
부수는 거.
풀벙이면.
아, 아 이게 안 뚫리네.
풀벙이면 어, 풀벙이잖아. 풀벙이잖아.
아, 씨.
까비요, 까비요.
잠깐만 이거 셋이 달려봐.
아, 큰일 났네.
야 이거 야 이거 셋이 달려야 돼 너.
아, 졌다 이거.
아, 이 싸움이 제일 중요하다 이거. 자 뮤탈 어 뮤탈인 거 봤어?
아, 제발. 아, 제발.
어?
와, 뮤탈컨.
그건 안 되는데요?
어, 어허.
저
아, 이걸 이렇게 지네.
잠깐만. 아니 아니 더 봐야 돼.
아니, 아니, 뮤탈 더 있어, 뮤탈 더 있어.
이게 진짜 중요해.
더 있어, 더 있어.
여기 컨이 제일 중요해.
저 아픈 애 좀 빼고.
아, 안 돼, 안 돼. 컨이 안 돼.
왜 이래 커?
컨이 안 돼.
아, 차라리 읽으면 어떡해.
컨이 안 돼.
아, 레전드다.
붕어즙이나 처먹으세요. 예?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반응?
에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
스캔해야 돼. 스캔해야 돼. 아 좆됐다. 스캔 안 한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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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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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어, 잠깐만.
어호라?
어, 아, 지랄?
<laughs> 어호?
어?
어호라? 어!
왜?
머리가 갑자기 나갔어.
야, 모리가 지쳤어, 갑자기.
왜?
머리가 그냥 나갔어, 갑자기.
뭐야, 이거. 근데 모리 왜 나간 거야? 쟤 뭐해? 리플 본다. 이게 뭐야? 아니, 모리가 이긴 게임이야. 근데 지가 나간 거야.
나가는 것도 실력입니다.
어, 언제부턴가 멘탈이 나간 거야.
그러니까 쟤 왜 어디서 빈도 당한 거야?
그니까.
모리야, 네? 이긴 게임을 왜 나가냐?
아, 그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그거
왜 또 삐졌어?
버려, 너 버려.
너 또 지금 언해피 떴네.
야, 너 뭐해?
괜찮아, 얘기해도 돼. 힘들면 힘들다 얘기하면 되는 거야.
저도 짜증나요.
그거.
저도.
한 번 더 기회 있어. 오리머리 걸고. 기다려. 복수할 수 있는 기회. 우린 사약을 먹고 다 먹어줄 거야?
네.
어?
아, 그래. 다 먹어.
진짜로? 그래. 좋아. 도끼 품어. 도끼 품어. 해봐. 어, 그래?
오, 야, 오리머리는 칠이 먹이자.
그래.
너무
<laughs> 야, 안 돼. 잠깐, 이거 안 돼. 잠깐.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자격 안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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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걸렸다.
이거야.
이거야.
다음 판, 다음 판, 다음
다음 판.
다음
판, 다음.
야, 모리야, 나 이번 이겨줄 수 있어?
번 또 해요, 칠이 언니랑? 네. 또 해요, 칠이 언니랑?
너 칠이한테 자신 없어?
오리머리 걸고. 자신 없어?
아니요?
칠이는 어떤데? 아, 진짜 만약에 칠이가 싫으면 안 하는 걸로 하자.
그래서 뭐 안진마긴 해요.
어, 어, 어.
근데 뭐 제 상대로 안 배운 비비에스 뭐 비에스비 박는 거는 자신 없단 뜻이지.
뿜뿜뿜.
아, 근데 이거 집에 울겠다, 진짜.
지면 울 것 같긴 해. 어.
가!
자.
아, 울 거야.
아니 주먹이 운전 안 하나요?
아, 저, 아, 그것도 내가 잡아줄게.
어. 고맙다, 고맙다.
그거 한번 하자.
컨텐츠 생성 고맙다. 더 싸워, 더 싸워.
안 되는데.
아니 hatchery가 혹시 터져도 기회는 있는데 각 잡는 거 봐. 이 또라이급인데 지금 중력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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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는데.
미친, 미쳤는데 지금? 데스노트 변신했는데?
예요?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
어.
한 번만 시간 끌려줘, 한 번만 제발. 가디언.
아, 가디언.
아, 가디언. 와, 씨발 칼
진짜? 와, 뭐야, 개잘한.
붕어즙 바이럴인데?
와.
어.
와, 이걸. 아까워.
아, 가디언을 좀만 더 뽑아줄 수 있을까 제발? 아니 아니 이상한 거 치지 마 제발. 아, 이게 되겠냐고. 마당이 없는데.
아, 진짜, 와, 이건. 아, 아.
울트라부터. 아니 이게 방삼이라서 일단 단단하긴 하거든. 이거 깨고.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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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와, 점사했다.
아, 너무, 아.
와, 씨.
와, 원래 울트라 점사하는 거야?
어, 원래 점사하긴 해야 돼.
아.
이 녹잖아 점사하면.
아, 그러네.
울트라 죽으면.
제발 공격해.
어, 잠깐만, 저글링.
어, 왔다.
Guardian, Guardian, Guardian free deal.
공격해, 가디언.
어, 제발. 어,
제발.
Free deal.
어, nice, nice, nice.
그렇지. Free deal.
어, 어, 잠깐만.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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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여기서 울트라까지만. 이게 모리가 돈을 지금 너무 못 쓰고 있거든?
어, 제발. 못 지켜.
아니 마당만 hatchery만 지켜봐 진짜.
아.
아니 뭐해 이거.
뭐해? 제발. 어, 나왔다, 나왔다.
아니 뭐 안 지키면 진다. 안 지키면 어차피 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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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공격.
아니 뭐해, 안 지키면 진다.
해줘, 해줘, 해줘.
아이씨.
아, 졌다. 어.
어, 다 나왔다.
아니 이거 지금도 마당 먹고 해봐.
응.
저 테란이 뭐 없다니까?
그니까. 얘는 왜 안 받은 거야? 원래 안 먹어?
테란이 지금 없어.
아니 나 이거 저그가 이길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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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본 거 아니야? 안 봤어? 온다, 온다, 온다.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나이스. 제발 싸워 싸워 싸워.
몇, 몇, 뭐야.
울트라 방사대 일일이야. 이거는 안 져 울트라가.
좋아, 좋아. 끝났다. 와. 와, 아, 나 너무, 너무 무서운데? 약간 이게 공포 게임인데, 이거?
나도 나 이거 공포 게임이야.
어, 근데 나도 이제 진짜 무서운데.
나 이제 진짜 안 건드릴 거야. 나, 나 바로
어, 나는,
나, 나,
담배 피러 갈 거야.
어, 어.
나도, 나도 안 건드릴 거야. 저 편의점 갔다 오면 안 돼요?
어?
바로 오는데?
어, 바로 오는데?
우리도 제가 먹을게요. 다 내놔! 어딨어 우리 머리?
<laughs> 어, 미친 애 같아. 어, 뭐야, 귀신 들렸다.
아, 족발처럼 뜯어먹던데, 방금 사진 보, 영상 보니까.
아.
맛있는데?
진짜?
그래, 맛있게 먹어. 왜 이렇게.
시리 언니 대가리라 생각하고 먹어야겠다.
자, 근데 나 제안 어때요? 여기서 또 일 승 하면 솔직히 노잼이야. 한 명 민심스프로 잠방 재우고 걔가 일어나서 일 승 하기. <laughs>
나 진짜 지독하다.
아니 아니 왜냐면 방송을 생각해야 되잖아. 나는 나는 계속 이제 이 흐름을 생각하는 거지.
했나봐. 와.
민심 좋은 사람이 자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서 선택하세요.
오늘 잠방을 보고 싶다.
캐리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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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게 형님들이 생각했을 때 아, 이 친구가 잤으면 좋겠다.
아, 잠방을 보고.
오늘 너무 잘했다. 캐리했다. 이 친구가
민심이 좋은 거 맞죠?
좋은 거야. 지금 봐봐. 얼마나 좋아해 사람들이.
와. 아니 민심이 좋은 게 아니라 좀 잠방이 보고 싶은 것 같아.
모리만 찾네. 어.
아니 잠 자다가 빵꾸 끼면 팬 없어지는 거 아니야?
오.
아니야.
아이, 그거, 그거 꺼져.
그 짤 돌면서 인기 더 많아져.
아, 소리.
소리 나머지 일 승은 어떻게 해요?
옷만 안 벗으면 돼. 너 혹시 옷 벗니? 옷 벗는 사람 있어?
일어나서 한다.
어.
어?
너야?
아니, 안 벗을 듯.
야, 막말로 옷 벗는 사람 있잖아?
아니요, 아니.
인기 더 많아져. 잠깐 쉬고 오면 돼.
아, 진짜 이거 미친놈.
아니 진짜야.
미친놈.
잠깐 쉬고 오잖아?
미친놈이네.
그러면은 이미 민심 폭발해 있어 임마.
아씨, 진짜.
아니, 아니, 저 방송에서는 안 벗더라고.
이천. 그러면 오늘의 민심 일 위 말하세요.
잠들 못 내려가.
에 모르겠다. 잠방 캐리 하겠습니다.
오, 어, 뭐야, 어.
와.
근데 시청자분들은 거짓말 안 해요. 거의 육십 퍼센트예요. 셋이 했는데 캐리.
아, 와, 민심 뭐야?
감사합니다.
우리 오리머리에 맥주 나는 사람.
어, 좋다. 술 한잔해. 잠방할 겸에.
덕구님 혹시 안주 더 시켜주시나요?
알, 알 찼다. 어. 어, 너 뭐야?
어? 주주 언니도
배고픈데 밥 먹고 갈게요.
밥만 먹고 가?
아니, 아니, 같이 하다가 제가 근데 술은 안 먹고 가는 길에 얘 정류장에 내려주고 갈게요.
술은? 어?
왜, 왜?
이 천사냐?
아니, 아니, 마지막 민심을 다 같이 잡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가는 거.
민씨부터 다시 해야겠다 이러면.
아니요, 아니요. 투표는 괜찮습니다.
오. 네?
아침 스포는 별로 안 하고 싶어요. <laughs> 아직 안 가셔서.
아, 오늘 너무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새벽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근데 콩지님 막 뭐라고 하고 꼬셨어?
제가 발로란트라는 게임을 하고 있었는데 별풍 쏴주시면서 네 주시고 어, 하고
어. 아, 별풍으로? 어, 그 사람 콩지님이 많이 쏠 사람이 아닌데? 그거 풍선 왜 쏜 줄 알아? 그냥 아, 얘한테 한번 말 걸었다 이거 표식 남기려고 쏜 거야.
그래서 스타를 하자고 했는데 그때 제가 발로란트 하고 있었잖아요. 급해서 <laughs> 제대로 안 보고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laughs> 넘긴 거예요.
음. 아.
죄송해서 방송 끝나고 제 방송 끝나고 가가지고 아까 죄송했다고 제가 게임 중이었다 이렇게 했는데 그때 다시 말을 해주신 거예요.
아, 진짜? 오.
근데 그래도 스타 재밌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신기하다.